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데보레카루 카라자드 액세서리 퀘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사용하시는 액세서리의 술잔을 추출합니다. 지금은 이벤트 기간이기 때문에 매우 저렴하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벤트 기간이 아니면은 보통 10억 정도의 은화가 소모되는데요. 지금은 균형의 거울 하나만 구매를 하시면은 술잔을 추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두들길 강철이 거친 표정과 무심한 망치질. 최고의 대장장이라면 응당 지녀야 할 자질이다.
예, 다음은 퀘스트 진행을 위해서 NPC를 찾아가 주시고요. 예, 오른쪽 방향으로 이동을 해서 에딘을 찾아갑니다.
쳐다 본질을.
네, 영상에서는 단단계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유대부로 하면 동단계로 진행을 하시고요. 그리고 전용 수정을 이렇게 보상으로 주는데요. 이게 공격력 4를 올려주고 또 파괴가 되지 않으니까 진행을 해두시면 매우 좋습니다.
선조들의 지혜를 결코 외면해서는 안 되네.
네, 영상에서는 지금 수정 가방이 두 개만 열려 있습니다. 카라자드 액세서리가 6개면 6개 이렇게 슬롯이 열리는 거죠. 예, 카라자드 전용 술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벽의 정수 같은 경우는요, 거래소에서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가격은 아마 떨어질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